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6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말씀을 강론하면서 엄청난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결과를 보면서 성령 안에서 생각하기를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이러한 비전을 갖게 되었지요. 자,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것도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가고자 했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먼저는 선교 보고를 위해 가는 것이겠지요. 그동안 이방인 지역에서 복음이 놀랍게 증거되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해서 인정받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방인들 가운데 세워진 교회를 예루살렘 교회가 형제 교회로 인정하고 받아줘야 되는 것이죠. 자, 이를 위해서 이방인 교회가 구제헌금을 한 것을 전달하려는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절기를 맞이해서 각지에서 온 순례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생애 마지막 소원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찾고 제사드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미처 돌아갈 여력까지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눌러 살아야 했는데, 교회가 바로 그들을 돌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을 위해 이방인 교회들이 구제의 헌금을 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부터 보면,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했지요. 사실 이방인 교회에 모인 성도들도 어려운 사람이 많았습니다. 주로 사회 하층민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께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6장 5절에 보면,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라고 선지자가 예언했습니다. 이방인들이 재물을 가지고 나아오는 것, 마지막 때 메시아로 인해 구원받은 새로운 세상이 되는 증거라는 것이지요. 이제 이방인 교회의 구제헌금이 바로 그 예언의 성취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방인 교회도 예수 안에서 함께 구원받은 하나의 교회로 받아들여지는 것이지요.
교회의 하나됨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로 제시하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것입니다. 부자나 가난한 자나 신분이 높은 자나 낮은 자나 예수 안에서, 교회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서 품어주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사랑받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나됨을 위해서 어떻게 힘쓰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누구도 하나 되었음을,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음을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모두 똑같이 자녀로 삼아주시고 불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됨을 위해 힘써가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